자, 여기서는 이제 이 가정법 문장의 마지막 부분으로 주의해야 할 이제 그 가정법 문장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요, 그 if가 생략되는 경우에요. If가 그 if 주어 동사, 이 동사가 were로 올 때 if가 생략이 되면 이 were가 주어 앞으로 옵니다. 그래서 were 주어 이렇게 이제 문장이 이제 시작이 되고요. If 주어 had pp의 경우에 if가 생략이 되면 이 주어는 조동사, 주어, 본동사로 이렇게 도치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if 주어 should 할 때 역시 if가 주어지면 조동사가 주어 앞에 와서 주어, should, 주어 이렇게 본동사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도치가 되죠. 자, if you should change your mind, 만약 당신이 마음이 바뀌게 되면 let us know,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이때 이제 if가 생략이 되면 여기 이제 조동사가 있으니까 조동사가 주어 앞으로 오죠. 그래서 should you change your mind, let us know. 그러니까 이제 그 가정법 문장에서 첫 번째 주의해야 될 게 if가 생략되는 경우 이거 한 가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가정법 문장에는요, 그 if나 이제 그런 것만이 이제 그 가정법 문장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it's time that 주어 동사, I'd rather that 주어 동사, 그 다음에 I wish that 주어 동사도 가정법 문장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I'd rather that 주어 다음에 그 동사가 이제 과거가 오는 경우 이것은 이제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고 I'd rather that 뒤에 주어 뒤에 had pp가 오면 이것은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그런 가정법 문장이 이제 만들어지거든요. I wish도 마찬가지예요. 뒤에는 이제 과거 시제가 올 수 있고 또 had pp가 올 수가 있는데 과거 시제가 오면 현재 사실의 반대, I wish가 오고 이제 had pp가 오면 과거 사실의 반대. I'd rather that이나 I wish that이나 똑같죠. 과거가 오면 현재 사실의 반대, had pp가 오면 과거 사실의 반대. 그런데 each time that 뒤에는 과거 시제밖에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had pp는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each time that 주어 과거 시제가 와서 현재 사실에 대한 반대만 가리키는 거죠. 자, it's time that he went to bed.
이제 it's time 다음에 여기 과거 동사가 왔죠. 그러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 그는 잠자리에 들 시간이다. 그러니까 현재 잠자리에 들고 있지 않죠. 그러니까 과거 동사를 써서 이제 그 반대를 얘기하게 된 겁니다. 자, I'd rather that you went home now. 나는 당신이 지금 집에 가주었으면 한다. 그러니까 이제 그 과거 동사가 와서 현재 사실의 반대요. I'd rather that she had stayed at home. 나는 그녀가 집에 있어 주었기를 바랬었다. 이거는 이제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거죠. 그 다음에 I wish 똑같아요. I wish that he would join us. 그가 우리와 합석을 하면 좋을 텐데 현재 합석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현재 사실의 반대. I wish that he had joined us. 이거는 이제 과거 사실의 반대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에 그 사람이 우리와 합석을 했었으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다. 자, had pp 이제 과거 사실의 반대. 이제 요렇게 each time, I'd rather, I wish가 뒤에 이제 과거 시제나 거기 이 had pp가 와서 과거 가정법 과거 시제로 쓰여서 가정법 문장을 만들어낸다는 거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그 as if나 as though가 이 가정법 문장을 만들어냅니다. As if나 as though 앞에 주절의 시제가 현재 시제면 뒤에는 과거 시제가 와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거예요. As if나 as though에 여기 주절에 과거 동사가 오면 had pp가 와서 과거 시제, 거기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리켜요. 현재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의 반대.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현재 시제 오고요. 과거 시제의 반대니까 과거 시제, 과거 여기는 이제 과거 시제가 오죠. 그래서 he looks as if he saw a ghost. 마치 그는 유령을 본 사람처럼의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saw를 쓴 거고요. 그건 looked니까 그리고 이제 had pp니까 he looked as if he had seen a ghost. 그 사람이 옛날에 과거에 그 유령을 본 사람의 그런 얼굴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리킵니다. 뭐 여러분들 이거 이 저기 별로 어렵지가 않죠. 과거 시제는 현재 사실의 반대, had pp는 과거 사실의 반대. 그러니까 as if가 하고 as though만 거기에 이제 현재면 현재 시제가 오고 과거면 과거 시제가 오고 이렇게 이제 as if나 as though는 이제 이렇게 오는 거고 앞에서 한 이제 each time이나 그 I wish, I'd rather that은 다 이제 과거 시제 had pp가 와서 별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그 혼동할 만한 그런 거는 아니죠. 자, 이제 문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the taxi only took 10 minutes to get to the hotel. 자, 호텔까지 가는데 택시는 단지 10 minutes, 10분만이 걸립니다. You are coming today. 오늘 당신이 옵니다. I'd have met you at the airport. 나는 공항에서 당신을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자, 이때 주절이 would have pp로 조동사 과거형의 have pp예요. 그러면 if절에 올 수 있는 거는 had pp밖에 없죠. 그것은 이제 가정법 과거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had pp를 찾아야 되는데 A번은 현재 완료, B번도 현재 완료, C번은 had pp. 그쵸? 그 다음에 이제 D번도 had pp. 근데 D번이 들어가면 I 앞에 접속사가 없죠. 그러니까 이제 C번이 맞는 건데 C번이 맞는 이유는 if가 생략된 거죠. If I had known인데 if가 주어주니까 조동사 주어, 그 다음에 이제 본동사로 이렇게 도치가 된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당신이 오늘 오는 것을 알았더라면 나는 공항에서 당신을 맞이했을 텐데, 이제 이렇게 돼서 이제 if가 생략된 이제 그런 가정법 문장인 거고요. 자, had Jones foresaw. 자, 이 부분 틀렸죠. 왜 그러냐면 had가 와 있고 주어가 와 있으니까 여기는 뭐가 와야 돼요? pp가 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이제 if가 이제 생략된 이제 그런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 B번이 foresaw가 아니라 foreseen 하고 이제 pp를 고쳐줘야 되겠죠. That his article would cause such a commotion. 자, 존스가, 그렇죠? 그의 신문 기사가 such a commotion, 그런 소란을 피우는 would cause, 원인이 되라는 것을 존스가 had foreseen, 예견을 했었더라면 he would not have written it. 그는 그것을 쓰지 않았을 텐데. 여기가 이제 조동사 과거형에다가 have pp가 왔고 여기는 had pp니까 가정법 과거 문장이죠. 근데 이제 if가 생략돼서 had가 이렇게 먼저 나오게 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What are you going to do next year? 당신은 내년에 무엇을 할 겁니까? I don't know. 모르겠습니다. But it's time. 자, 이때요. It's time 경우에는 여기 to do가 나올 수 있죠. To do가 나오는 경우에 it은 이제 가주어, 그 다음에 이제 그 to do는 그 이제 거기 그 진주어가 되는 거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가 이제 주어 동사가 나와 있네요. 여기가 주어 동사가 나오면 과거 시제가 오겠죠. 그러니까 A번의 I decide는 과거 시제 맞는 거고, B번의 deciding은 동사가 아닌 거고요. 이거는 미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would not, 이제 과거이지만은 나는 무언가를 결정하지 않을 시간은 아니죠. 뭘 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이제는 I decide something. 내가 무언가를 결정한 시기야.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게 not이 오면 안 되는 거죠. 의미가 안 맞고요. 그러니까 이제 A번이 맞는 거죠. 그래서 3번은 It's time that 주어 동사에서 과거 동사가 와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그런 이제 가정법 문장의 내용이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John wants to see you today. 존이 오늘 당신을 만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I'd rather he. 자, would rather 다음에 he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뭐가 나와요? 과거 동사 아니면은 had pp. 자, A번 현재, B번 came 과거 나올 수 있죠. 그 다음에 CD는 이제 과거, 여기 과거도 되고, 그 다음에 has come은 현재 완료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거기 이 과거 동사인 B번이 맞는 거죠. 나는 그가 오늘보다는 내일 오기를, 그러니까 현재 사실의 반대죠. 내일 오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미 오늘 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오늘보단 아유 내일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고 이제 가정법의 이제 문장을 이제 만들어낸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I'd rather he 다음에 이제 과거 동사가 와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이제 얘기한 거고요. 자, I'd rather you anything about it for the time being. 자, 마찬가지 I'd rather 다음에 여기 뭐가 나와요? 과거 동사 아니면 had pp. A번은 현재고요. 이거는 이제 과거 맞죠? C번은 현재 아니고 didn't 이거는 이제 과거고. 근데 여기는 이제 do가 와 있죠. 동사 원형이. D번이 들어가면 여기 동사 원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B번이 맞는 거죠. 그래서 그 I'd rather 다음에 주어 동사로 과거 동사가 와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나는 당신이 for the time being 당분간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것도 하지 않기를 바랬었다. 자, 근데 실제로는 이제 그 사람이 뭔가를 했죠. 그러니까 이제 하지 않기를 바랬었는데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제 현재 사실에 이제 반대가 된 거고. 자, He's going to Hawaii soon. 그가 곧 하와이로 갈 예정입니다. I wish we go with him. 자, I wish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올 때 여기 뭐가 나올 수 있어요?
과거 동사나 had pp. 자, 이때 should, may, could, can에서 이 may하고 can은 이제 현재고요. should하고 could가 이제 들어가서 과거가 되는 거죠. 그런데 should라는 것은 의무고 could라는 건 가능성이죠. 내용으로 봐서 그 사람이 곧 하와이로 떠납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도 그 사람하고 함께 같이 갔으면 좋을 텐데 하고 그 가능성을 얘기한 거죠. 의무가 아니라 그쵸? 그러니까 이제 C번이 맞는 거고요. 자, I wish that 주어 동사로 과거 동사가 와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그런 이제 가정법 문장의 내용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I enjoyed the movie very much. 나는 매우 영화를 즐겼습니다. I did too. 저 역시 그렇습니다. I wish I. 자, 역시 여기가 뭐예요? 과거 동사. 아니면 뭐가 와요? had pp. 현재 완료 틀렸고 had pp 예, 맞고요. should have pp는 아니죠. 이거는 현재 완료. 그 다음에 이제 예, 이거는 현재고. 그러니까 이제 B번 밖에는 맞지 않는데 had pp가 오면 어떻게 돼요? 과거 사실의 반대. 그러니까 I wish I had read the book from which it was made. 나는 그 영화가 was made, 만들어진 그 책을 had read, 읽어봤었기를 바랬었다. 자, 이제 그 I wish 주어 had pp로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이제 가정법 문장이 내용이 됐고요. I wish busy yesterday. I could have helped you with the problem. 자, 여기 뭐가 와요? 과거 동사 아니면 had pp. A번 had pp 맞고요. B번 그 다음에 이제 didn't do 이거 과거. 과거도 맞죠. 그렇죠? C번은 현재고 D번은 과거 맞죠. 근데 이제 D번의 경우가 들어가면 이제 여기 동사 원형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D번은 아니고. 자, A, B 중에서 B번이 틀린 이유는 뭡니까? busy가 나왔잖아요. 형용사. Didn't do 하면 여기 목적어가 나와야죠. 그렇죠? 이 do 동사는 이 형용사를 주격보어로 받을 수가 없죠. 비동사는 받을 수 있어도. 근데 had been은 비동사의 had pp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이제 busy가 올 수 있죠. 형용사가. 그러니까 이제 A번이 맞는 거죠. 그래서 I wish I hadn't been busy yesterday. 나는 어제 바쁘지 않았었기를 바랬었다. 그래서 나는 you 그 문제에 대해서 당신을 도와줄 수 있었을 텐데. 자, 이제 8번은 had pp가 와서 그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그 가정법 문장이 이제 된 거고요.
I went to the beach today. 나는 오늘 beach에 갔었다. It looks as if. 자, 여기가 현재 동사가 오고, 그러니까 as if가 왔으니까 여기는 뭐가 와요? 여기는 과거 동사가 오겠죠. 그렇죠? 자, A번 you 여기 이 very가 이거는 뭐 문장이 성립이 안 되죠. 이게 뭐 very가 오려면 뭐 뒤에 오든가. 그렇죠? B번도 you got very stubborn. Very는 이 분사, 과거 분사를 수식할 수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신은 매우 그 태양에 그슬렸다. 그러니까 got은 이제 과거 동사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현재 동사니까 과거 동사로 이제 B번이 맞는 거죠. C번의 경우에는 이게 도치가 된 거고, 그러니까 도치가 될 수 없죠, 이거는. D번도 이게 주어가 앞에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B번만이 맞는 것인데, 이 as if에 여기가 주절이 현재면 as if에는 과거 동사가 와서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리키는 그런 그 가정법 문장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마치 당신은 매우 태양에 그슬린 것처럼 보입니다. 자, I cannot stand John anymore. 나는 존에 대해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I can't either. 나 역시 그렇습니다. He act as. 자, 여기 act as가 나왔어요. Act가 나왔습니다. 현재 동사. 그 다음에 이제 as if가 나왔어요. 그럼 여기가 뭐가 나와요? 과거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A, B, C 중에서 과거가 있는 거는 B번, D번밖에 없죠. He act as if he were a king. 마치 그는 왕처럼 행동을 합니다. 자, she extends the vowel sound of her words as though she. 자, as though. 가정법 문장이죠. 여기가 현재니까 그 as though 다음에 여기는 뭐가 나와요? 과거 동사. A, B, C, D 중에서 과거가 있는 동사는 B번하고 D번. 그런데 가정법에서의 비동사의 과거형은 뭘 써요? was가 아니라 were. 그러니까 D번이 맞는 거죠. 그래서 마치 그녀는 were from west, 서쪽에서, 서쪽 지방에서 온 것과 같이 그녀는 her words, 그녀가 말을 할 때 vowel sound, 모음의 소리를 extend, 길게 발음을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된 문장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그 이 주의해야 할 가정법 문장, 그 if가 생략되는 거하고 이 if절 가정법 이외 each time, I'd rather, I wish, 그 다음에 이제 as if가 들어가는 이제 그런 가정법 문장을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그 가정법 문장에 관한 그런 이제 그 문장을 이제 여기까지 살펴보게 된 겁니다. 자, 이제 가정법 문장을 이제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거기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